안녕하십니까, 백만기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어, 삼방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방귀는 어, 이런 모양입니다. 예. 삼방귀는 일전에 배운 이제 연귀 맞춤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어, 문짝이나 이런 울거미 같은 평면적인 거는 그 네 코너에 보면은 다 사십오 도로 이렇게 만나고 이런 부분을 이제 연귀 맞춤이라고 하고요. 우리나라 이제 전통 결구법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결구법 중에 하나고요. 요 연귀 맞춤으로 이렇게 되는데, 요런 연귀 맞춤은 평면적에서만 사용을 하고요. 얘가 입체적으로 되면, 그러니까 여기에 기둥이 되고 이쪽도 연귀가 들어오고 이쪽도 연귀가 들어와서 양쪽에서 연귀가 마-, 어, 만나게 되면 이방연귀라고 합니다. 보통 이방연귀라고 하고, 거기에서 요 머리 부분, 머리 부분을 제, 에, 나중에 다 완성한 다음에 이제, 어, 잘라내게 되는데, 요 잘라낸 부분이 요, 요 표면이, 어, 목재 표면보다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, 어, 보기에도 조금 지저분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마감칠을 할 경우에, 어, 오일을 많이 먹는 부분하고 덜, 덜 먹는 부분하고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보기에 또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위에 머리 부분도 아예 그럼 연귀로 이렇게 만들어서 마감하는 게 삼방연귀가 됩니다. 모습은 이런 모습인데요. 연귀가 하나, 둘, 셋 해갖고 삼방연귀라고 하는 겁니다. 일반 연귀 맞춤은 한 곳이만 있기 때문에 연귀 맞춤 이렇게 부르고요. 양쪽에서 들어오고 두 군데서 들어오고 위에는 연귀가 안 돼 있으면 이방연귀가 되는 거고요. 예, 이렇게 하나, 둘, 세 곳에 들어오면 삼방연귀라고 합니다. 요 연귀 맞춤, 삼방연귀는 사실 이렇게 큰 튼튼한 구조의 결구법은 아닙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 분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실제로 힘을 받는 경우는 이제 촉하고 이 날개, 그 다음에 암장부, 숫장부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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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이 이제 힘을 이렇게 받는데, 닿는 면적이 작다 보니까, 이게 작다 보니까 그 이렇게 튼튼한 구조는 아닙니다. 그래서 삼방연귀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, 어, 가구의 맨 위쪽에 삼방연귀로, 어, 결구를 하면은 아래쪽은 제비촉이나 다른 보강을 해줘야지만, 어, 삼방연귀 부분이 힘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. 단독으로 삼방연귀 단독으로 하고 밑에 보강을 하나도 안 해주면 이 기둥 자체가 흔들리면서 결국 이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삼방연귀를 할 때는 어, 꼭 밑에 보완을 해주는 결구법을 어, 해줘야지만 제대로 된 튼튼한 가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결구를 할 때 어, 이건 뭐 항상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인데, 결구를 할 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이제 먹금선을 긋고 끌질, 톱질, 끌, 끌질해서 이제 가공을 하게 돼 있는데, 특히 삼방연귀 같은 경우는 암장부, 숫장부는 어떠한 경우에도 먹금선 이외에는 건들면 안 됩니다. 어, 보통 이제 가공을 하다 보면, 어, 여기저기 이제 가공을 하다 보면은, 어, 좀씩 미스가 나는 데가 있거든요. 근데 결구를 이제 다 완성해서 이제 껴 넣어 봤, 낄 때, 낄 때 결구 안 들어가면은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손 대는 데가 암장부하고 숫장부를 손을 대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, 이, 이전에부터 이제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요. 근데 암장부, 숫장부는 아까 때 설명한 대로 힘을 받는 데가 요, 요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한번 손을 대면은 헐렁거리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이제 암수장부가 잘못돼서 안 들어가거나 잘 안 맞는 경우는 드뭅니다. 거의 안 맞으면 삼방연귀 같은 경우는 이 머리 부분, 머리 부분이 안 맞는 거, 안 맞는 경우나 그 다음에 이 연귀 부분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안, 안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근데 요런 데를 확인해서 그 잘못된 부분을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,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레짐작으로 아, 안 들어가면 당연히 암장부, 수장부 때문에 안 들어가는구나 하고 거기를 손을 댑니다. 그렇게 되면 나중에 다 와, 다 뭐 수정을 해서 완성을 한 다음에 낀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헐렁거리게 됩니다. 그래서 삼방기를 할 때는 어떠한 경우에도 암수장부는, 암수장부는 먹금선 이외에는 가공을 하면 안 됩니다. 예, 그것만 일단 명심하고 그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면 좋겠습니다.